자, 오늘 월, 화, 수 3일 연장으로 또 만나 뵙게 되는데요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 지난 정부 한 3년 동안 저희가 매번 듣던 게 뭐 탈원전 정책의 백지화 하면서 새로운 원전 르네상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. 그러면서 뭐 체코 원전도 수주하고 하면서 많은 말을 들었지만 이 여러분들이 들어왔던 이 원전 건설 쪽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사양산업입니다. 대부분의 이 원전들을 새로 만들기보다는 신재생에너지나 이런 쪽에 투자를 해서 신재생에너지에 발전한 전기만으로도 이 대형 원전이 필요 없이 충분히 에너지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SMR이라고 소형 modular 원전을 특별하게 이런 AI 데이터 센터만을 위한 이런 에너지원으로 뭐 새로 개발을 해서 상업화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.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대형 원전들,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 대부분 지어진 것들이 대부분 다 이제 대형 원전들인데요. 그런 원전들은 30년 이상 이제 오래되면 이제 다 폐로 수준으로 들어가고 결국은 이제 해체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 해체가 엄청나게 큰 시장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노후한 원전이 한 200개가 넘고 그 한 400개 정도가 되고 그중에 200개는 완전히 가동을 멈췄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가동을 멈추는 원전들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. 근데 문제는 우리 인류가 이런 원전을 만들어는 봤는데 이거를 해체해 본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. 미국만이 유일하게 대형 원전을 한번 해체해 봤습니다. 쓰리마일 아일랜드에서 원전 사고가 난 이후에 그 오래된 그 노후한 그 원전, 사고 난 원전을 한번 해체를 해봤는데 그게 미국이 전 세계 유일하게 갖고 있는 그 시범 케이스입니다. 그 많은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해체하긴 했지만 그게 그만큼 귀중한 그 정보가 되고 자신들의 그 어떻게 보면 무형의 자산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 알려주지 않죠. 결국은 이 원전 해체에 대한 어떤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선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원전을 뭐 해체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번에 처음으로 이 고리 원전의 해체를 승인을 받았습니다. 이 부분은 보시게 되면 이 원전이 1970몇 년인가 그때 처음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를 요번에 그 2000 언제죠? 그 한 8년 전에 영구정지 한 8년 만에 이번에 처음으로 고리로 해체 승인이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나온 겁니다. 그만큼 원전 해체에 대해서 심사숙고를 많이 한 것이죠. 왜냐하면 우리 인류가 해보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원전 내에는 대단히 위험한 고준위 방사능 폐기물들이 쌓여 있습니다. 그게 우리 일반 사회에 공개될 경우에는 이 인체에도 굉장히 큰 해가 될 뿐만 아니라 환경도 인간이 살 수 없는 땅으로 만들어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해체는 굉장히 신중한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, 그리고 또 안전을 요하는 그런 기술이기도 하죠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술을 습득해야 되는 게 우리 인류의 당면한 과제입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는 올해 처음으로 이거에 대한 결정을 내렸고 내년 2026년이 처음으로 원전 해체에 도전을 하는 첫 삽을 뜨는 그런 해가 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시에서도 요 관련된 엊그저께 이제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고리 1호기에 대한 해체 승인이 났을 때 주가가 반짝했었죠. 그 말뜻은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이 대부분 원전 건설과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또 한편으로 원전 해체에 대한 준비를 해왔던 그런 기업들입니다. 그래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죠. 그 기술을 처음으로 필드에서 사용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. 여기에 성공을 하게 되면 우리 한국 기업들은 전 세계에 한 200여 개, 또 처음엔 200여 개지만 향후 이게 400여 개까지 늘어날 수 있는 원전 해체 시장의 거의 독점 사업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신규 원전 건설은 점점 세계적으로 사양산업, 이 대형 원전을 점점 짓지 않습니다. 그리고 노후 원전을 해체하는 것은 건건이 매 시간이 지날 때마다 노후 원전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이 부분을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노후 원전 해체 시장은 말 그대로 이제 고리원전이 1978년에 만들어졌고 이 첫 가동을 그때 시작해서 2007년에 수면 연장을 한번 했습니다. 수면 연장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원자로의 이런 안전 보강을 해서 수명을 몇 년 더 연장하는 건데 그 비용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해서 발전한 전기의 전기료 자체가 굉장히 비쌉니다. 그래서 수면 연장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. 그럼 어떻게 보면 그 손해볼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당장 해체할 수 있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어찌어찌 그냥 가동을 계속하면서 이 수명만 연장해 가는 것이죠. 그러다가 2015년에 더 이상 안전에 대한 투자를 해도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영구정지를 했고 요번에 이 해체에 대한 승인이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요번에 대한 해체에 대한 준비를 하고 주요 설비를 제거한 이후에 가장 핵심이 되는 원자로 안에 있는 방사성 폐기물들을 제거하는 작업에 들어가고 이게 전체적으로 한 10년 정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10년간 이 하나의 원자로를 해체하는데 한 1조 원 정도의 예산이 들어갈 거라고 책정이 돼 있는데 이게 실제로 우리가 안 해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고리 원전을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노후한 원전들이 한 500여 개 되고 그중에서 한 200여 개가 영구히 정지를 하는 상태입니다. 결국은 해체를 대기하고 있는 물량들이죠. 그래서 노후 원전 해체 시장은 굉장히 큰 시장이고 성장하고 있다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되고 이제 유망 테마주로 넘어가는데 오르비텍, 케이엔알시스템, 우진엔텍 이러한 세 종목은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고 이 원전 해체 시장이 열릴 때 가장 먼저 참여를 할 기업들입니다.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원전 방사선 관리에 대한 기술을 갖고 있고 폐기물이나 이런 것을 분석 처리할 수 있는 전문 기업이기도 하고 KR 시스템은 원래 로봇을 만들고 이런 로봇을 갖고 테스트를 하는 그런 회사인데 요번에 원전 해체 로봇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원전 해체 로봇은 굉장히 어려운 게 이 radical, 즉 방사능 안에서 어떠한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뭐 가까운 예로 후쿠시마 원전 같은 경우는 일본 정부에서 그 첨단 로봇을 동원해서 뭐 폐기물을 빼내오겠다 그러지만 단 1g도 못 꺼내온 상태입니다. 그만큼 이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우진엔텍, 이 업체는 원자력 화력 발전이나 뭐 계측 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고 또 정비를 하는 업체인데요. 이 관련돼서 이 업체도 역시나 이 폐로, 즉 원전을 해체하는 관련된 기술을 개발해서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제 곧 이제 전하는 말씀 잠깐 듣고 바로 종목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강의는 원전 해체 관련해서 가져와 주셨습니다. 원전 테마가 부각이 되면서 원전 해체까지 수급이 확대되는 모습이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전 내년까지도 실적이 좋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원전 해체까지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종목들은 또 어떤 것들 같이 준비해 주셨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이어지는 시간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시장에서 기대감을 갖는 업종들 또 섹터 이런 부분들 우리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같이 대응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좌측 하단에 QR코드 보이시죠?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켜셔서 가까이 대시면은요, 링크가 뜹니다. 이 링크 꼭 눌러주시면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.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이렇게 시장에서 핫한 이슈 그리고 공략주까지 같이 한번 타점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나는 이 방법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. 샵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이어서 김태훈 파트너님이 준비해주신 공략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 어저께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제가 방송을 해드렸는데 그 관련돼서 너튜브에 올라가 있는데 올라가 보시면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고 뭐 많이 좀 좋아요 뭐 남겨주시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. 이 종목은 앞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급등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때가 바로 이 승인이 났을 때죠. 왜냐면 이 원전 폐로뿐만 이제 해체하는 것을 그동안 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영구정지되어 있는 원전이 많았지만 이걸 실제로 결정해서 이 말 그대로 해체 작업에 들어가기로 한 원전들은 많지 않습니다. 어떻게 보면 처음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 사업에 우리나라 고리 1호기를 해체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프로젝트입니다. 여기에 이 회사도 참여하는 것이죠. 바로 오르비텍입니다.
물론 오르비텍이 지금 주가가 별로 싸기 때문에 이게 뭐 별 볼일 없는 회사라 생각하실 분이 많겠지만 사실은 원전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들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. 기술을 갖고 있는데 시장이 없었기 때문에 돈을 못 버는 거죠. 참 안타깝게도 기술에 먼저 많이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이 회사는 앞으로 돈을 벌 기회가 많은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싼 가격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오르비텍 같은 경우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서 그 RI 폐기물, 그러니까 그 방사능 폐기물 관리시설 해제 용역을 수주해서 실제로 그 일을 하고 있는 업체이기도 하고요. 원전 해체 연구를 위한 오르비텍 분석센터라는 걸 만들어서 원전 해체에 필요한 기술들을 직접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이 업체도 당연히 고리 1호기 노후원전 그 해체 작업에 참여를 하겠죠. 그리고 원전 방사능 관리 및 방사능 폐기물 분석 처리 전문 기업으로서 관련 기술을 갖고 여기에 참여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 사업 자체가 초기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고부가치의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 그리고 이 회사는 특이하게 이 업체는 이제 한국항공우주산업, 거기에 이제 우리 한국형 전투기 KF-21의 그 부품업체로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사방팔방으로 이 업체는 관련된 기술도 많이 갖고 있고 기술은 있지만 시장이 열리지 않아서 돈을 못 벌고 있었고 그래서 주가 쌌던 기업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. 매수가는 4,000원, 목표가는 8,000원, 그다음에 손절가는 3,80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전 해체 로봇을 개발 상용한 업체인데요. 주가를 보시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업체입니다. 상장 초기에는 이 회사가 별로 이제 그 실적도 별로 안 좋고 아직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흘러내렸었는데요. 그 이후에 최근 들어서 올해 들어와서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습니다. 들썩들썩하는 이유는 이 회사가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이 또 시장이 열리고 있기 때문이죠. 원전 해체에 사용될 수 있는 로봇을 이 업체는 진짜 만들어냈습니다. KNR 시스템이라고 이름이 좀 어려운 업체긴 하지만 이 업체가 만든 이 원전 해체 로봇을 실제로 그 현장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오케이 돼서 요번에 그 원전 해체 작업에 실제 투입하기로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KNR 시스템은 실제로 돈을 버는 기업으로 전환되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 이 업체가 중수로 핵연료봉 수거 로봇을 개발을 해서 실제로 월성 원전, 우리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원전입니다. 거기서 적용을 해봤고 거기서 오케이 사인을 받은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실제로 노후 원전 해체 작업에 이 로봇이 사용될 수 있고 실제로 그런 면에서 굉장히 고부가치 사업을 하는 것이죠. 왜냐하면 이런 원전 내에 있는 여러 시설들 해체하고 하는 데 들어가는 이러한 작업을 할 수 있는 로봇은 부르는 게 값입니다. 그래서 이 KNR 시스템은 매수가 11,500원, 목표가는 18,000원을 제시해드리고 손절가는 10,500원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. 잠시 마지막 전화 말씀 듣고 마지막 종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르비텍과 케이엔알시스템 두 공략주 가져와 주셨는데요. 각각 매수가는 4,000원 또 11,500원으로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전략 챙겨주셨습니다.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여기에 대한 가격적인 전략 외에도 나는 상세하게 이 타점 잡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좌측 하단에 보이는 QR코드 통해서 공부방으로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. 김태훈 파트너와 함께 시장 대응들 계속해서 해나가시면 되고요. 나는 이 방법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샵 3772번으로 김태훈 보내주시면 저희가 공부방 함께하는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종목에 이어서 한 종목 더 공략주로 가져주셨다고 하니까요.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
네, 이 종목도 역시나 앞에 큰 산을 만들었죠. 이 큰 산을 만들었을 때가 바로 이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해체 승인을 내준 날입니다. 그리고 그 후유증으로 지금 주가가 좀 설설 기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에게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원전 해체의 원년은 올해가 아니라 내년입니다. 내년 첫 삽을 띄고 내년에 실제 사업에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매출을 일으키는 건 내년이죠. 올해는 준비 사업을 하는 해입니다. 그런 면에서 이 우진엔텍이라는 이 회사도 주심껏 보셔야 되는데요. 우진엔텍은 우진이라는 원자력 관련된 업체의 자회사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원자력 관련된 다양한 기술들을 확보하고 있고 특히나 폐로에 관련돼서는 여기서 그러니까 원전 내 폐로했을 때 그 안에서 나오는 방사능 폐기물들을 처리할 수 있는 기술, 이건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. 아까 이 원전을 해체할 때 순서가 있다고 그러는데 마지막 순서가 바로 이 방사능 폐기물을 처리하는 기술이죠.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가장 중요한 기술에 우진엔텍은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진엔텍이 이 원전 폐로에서, 그러니까 원전 해체 사업에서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잘 보셔야 되고 일단 매수가는 27,500원, 목표가는 42,000원, 손절가는 26,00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